안녕하세요. 경자입니다. 조금 전에 금양그린파워 청약이 끝났습니다. 증거금이 엄청나게 들어왔는데요. 결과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. 계좌수는 제가 예상했던 것과 큰 차이는 없었는데요. 약 24만 1000 계좌 정도 들어왔고 균등 배정으로는 1.56주가 됩니다. 그래서 균등 배정으로는 한 주에서 두 주가 배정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 비례 경쟁률이 2623대 1로서 증거금이 4.9조 원이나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래서 비례배정 커트라인을 보면 2000주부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. 1500주는 0.57인데 이게 약간 아슬아슬합니다. 그래서 1500주는 운이 조금 필요할 것 같고요. 무난하게 예상해보는 것은 2000주부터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화면은 비례배정 커트라인인데요. 2000주는 한 주, 4500주는 두 주, 7000주는 세 주, 9500주는 네 주를 예상하고요. 일반 청약 한도는 18,500주였는데요. 18,500주를 꽉 채워서 청약을 하셨다면 비례 배정으로는 7주 예상을 해봅니다. 자, 그래서 금양그린파워는 올해 청약했던 종목 중에서 계좌수는 두 번째로 많이 들어왔습니다. 나노팀보다는 약 10만 계좌 정도 적었지만 미르보다는 그래도 1만 계좌 정도 더 들어왔고요. 그리고 환불기간이 4일인 종목 중에서는 증거금이 가장 많이 들어왔는데요. 기존에는 미르가 3.9조 원으로 가장 많았는데 금양그린파워는 무려 4.9조 원이나 들어왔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청약은 2600주당 한 주씩 배정이 된다고 볼 수가 있고요. 1300만 원 증거금이 필요했습니다. 4일 이자는 4,820원 정도인데요. 그래서 상장일에는 주당 6,000원 이상 정도는 남아야 비례 청약을 한 게 의미가 있었다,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청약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. 내일부터 주말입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 고맙습니다.